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생명의 말씀 앞에 나와 무릎을 꿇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주님, 세상의 소리보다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많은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삶의 수많은 갈림길 속에서 주님의 율법이, 주님의 말씀이 저희 길을 인도하시는 등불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여 그 안에 담긴 진리를 삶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제 입술에 항상 주님의 말씀이 머물게 하시고 단순한 암송과 이해를 넘어 행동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형통함과 평탄함을 약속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저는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지만 말씀은 영원하며 변함이 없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오늘 이 순간이 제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위대하신 하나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생명을 살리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은 혼돈과 공허 가운데 질서를 주시며 말씀으로 우리 삶의 길을 여셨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없이는 한 걸음도 바르게 걸을 수 없는 저희를 이끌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지혜의 근원이시며 지식의 말씀 안에 담겨 늘 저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정결하여 흠이 없으며 그 말씀은 영원히 설 것이로다. 세상은 변하지만 주님의 말씀은 시대를 초월해 진리로 존재합니다. 이 진리 안에서 삶의 방향을 정하게 하시고 늘 감사 찬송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주님, 제가 말씀을 소홀히 여긴 날들을 회개합니다. 말씀을 읽지 않고도 살아갈 수 있다고 착각하였습니다. 주님보다 나의 판단을 앞세운 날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주의 계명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마음이 슬픔으로 상하였나이다. 말씀을 떠난 인생이 얼마나 메마르고 허무한지를 다시금 깨닫습니다. 말씀이 제 삶의 중심되지 않았을 때 마음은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늘 걸음마다 미끄러지며 쓰러졌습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을 다시 붙들게 하시고 그 안에 있는 생명과 지혜의 삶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제 영혼이 말씀을 통해 소생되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풍성한 외적 조건이 있어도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속은 말라갑니다. 우리의 속은 시커멓게 타들어갑니다. 주의 율례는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고난 중에 위로가 되었나이다. 고난의 시간에도 말씀을 의지하며 견디게 하시고 내 안에 쌓인 의심, 두려움, 낙심, 근심, 걱정, 이 모든 진리로 녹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말씀이 우리 중심을, 우리의 심장을 꿰뚫어 수술하게 하시고 고장난 내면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 내면의 상처들이 돌추어지며 치료되며 새로운 마음으로 변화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던 그 능력의 언어가 오늘도 살아 일하심을 믿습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마다 어둠은 물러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는 내 말에 불같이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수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주의 말씀은 불과 같고 방망이와 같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을 무너뜨리고 뭉개버리고 가루를 만듭니다. 이 말씀의 권능이 열방에 선포되어 억압되는 자유들, 억압받는 자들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즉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말씀을 전할 사명을 가진 저희를 세상으로 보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겠습니다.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고 말씀을 따라 살아감으로 세상에 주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주님의 나라가 현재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